자, 네, 방학 수업 일 차 벌써 마탱이가 간 것 같아요. 네. 자, 시작하겠습니다. 음. 자, 미분 가능성과 연속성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지금 책 맨 밑에 나와 있죠? 삼십팔 쪽, 삼십팔 쪽 맨 밑에. 자, 그러면 이거야. 자, 미분이 가능하다는 게 무슨 말일까? 그럼 이게 무슨 뜻이냐? f prime a가 존재한다는 뜻이야. 어, 이게 존재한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은, 기훈아, 우리가 이 미분계수의 정의를 어떻게 했었지? 극한을 이용해서 정의했었잖아. 맞아? 자, 그러면 자, limit 뭐 이렇게 하나만 쓸게. x는 a로 갈 때 x 마이너스 a분의, 자, 그리고 fx 마이너스 fa. 자, 이 녀석이 지금 결국은 어떤 상태야? 영분의 영꼴에 해당하는 극한값이죠. 맞습니까? 어, 극한이란 말이야. 그러면 얘가 존재한다는 건 뭐냐면 이렇게 생긴 극한값이 존재한다는 거지. 무슨 말인지 되니? 자, 근데 기훈이한테 물어볼게. 원래 일반적으로 극한값이 존재하려면 무슨 극한하고 무슨 극한을 확인해야 돼? 음, 좌극한하고 우극한을 비교해야 돼. 자, 그러면 얘를 제대로 확인하려면 우리는 첫 번째로는 자, limit x가 a의 좌극한일 때 x 마이너스 a분의 자, fx 마이너스 fa 이걸 확인해야 되고요. 그쵸? 자, 두 번째는 밑에 살짝만 바꿀게. 자, x는 a의 무슨 극한으로 갈 때? 우극한으로 갈 때. 그치? 이 값을 확인해서 서로 어때야 돼? 같아야 이 녀석의 극한값 존재한다. 원래 개념은 그거잖아. 그치? 아, 식 제대로 써볼까? 아, 지우개를 갈아주지 않으셨어. 아, 내가 이래서 준서쌤을 못 끊어. 준서쌤은 이것까지 갈아준단 말이야. 어. 아, 이러다가 핑구게이 되겠네. 어, 아, 자, 봅시다. 자, limit a가 우극한으로 갈 때, 자, x 마이너스 a분의, 자, fx 마이너스 fa. 자, 이렇게 정의되겠죠? 맞습니까? 자, 이거 두 개가 서로 어떨 때? 같을 때 뭐가 정의돼? 얘가 정의되는 거지. 여기까지 괜찮아? 자, 그럴 때 우리가, 자, 미분계수에 대한 얘는 뭐야? 좌극한이죠. 그쵸? 미분계수에 대한 좌극한을 내가 앞으로 뭐라고 부를 거냐면, 자, 좌미분계수라고 부를게. 이해되니? 어. 자, 그리고 자, 미분계수에 대한 우극한 값을 내가 앞으로 뭐라고 부를 거냐면은 우미분계수라고 부를.
이렇게. 이해됐습니까? 자, 이 좌 미분계수하고 우 미분계수가 서로 같을 때 우리는 뭐를 f prime a라고 하는 미분계수를 정의하겠다라는 거죠. 괜찮아요? 자, 그럼 그래프로 예를 들면은, 자, 내가 어, 이렇게 생긴 이차함수 그래프를 예시를 들을게. 알겠니? 자, 최소가 되는 지점을 x는 내가 영이라고 해볼게. 여기까지 괜찮아? 그럼 규현아, 이 영을 기준으로 왼쪽이 영의 무슨 극한? 우극한이죠. 그쵸? 그치? 어. 자, 영을 기준으로 오른쪽이 영의 무슨 극한이야? 좌극한이지. 이해됐니? 어. 자, 그런데 우리가 첫 번째로 알아야 되는 건 뭐냐면은, 자, 지금 맨 밑에 아래로 볼록 해당하는 부분이 있죠. 얘 그럼 미분을 이용해서 그냥 미분계수가 뭔지 한번 구해볼게, 우리가. 자, 내가 함수식을 예를 들어서 이렇게 만들어 볼게. x를 내가 그냥 간단하게 어, 삼하고 x제곱이라고 해볼게. 여기까지 괜찮아? 자, 건이야, 미분하게 되면 뭐가 돼, 결과적으로?
육 엑스.
어, 육 엑스 이렇게 되죠. 맞니? 그럼 내가 뭘 구할 거냐면은 f prime 영을 한번 구해볼 거야. 자, 그럼 여기다가 영 대입하면 결국 영이 되겠죠. 맞습니까? 그럼 이 지점, 꼭지점에서 생기는 접선의 기울기는 영이라는 거죠. 그쵸? 기울기가 영이라는 건 어떤 축하고 평행하다는 거야? x축하고 평행하다는 거지. 그치? 그럼 이렇게 되겠네? 맞아? 음. 자, 그런데 이거는 우리가 사실은 뭐야? 미분법이라는 걸 배우고 나서 우리가 반대로 구한 거잖아. 그치? 아니? 그럼 원래대로라면 우리가 뭘 생각해야 돼? 자, 왼쪽에서 오는 좌 미분계수하고 오른쪽에서 오는 우 미분계수를 확인해야 될 거 아니야. 그치? 근데 잘 생각해봐. 미분계수의 뜻이 다른 말로 뭐였죠? 평, 아, 평, 아, 순간 변화율이었죠. 다른 말로 뭐였어? 접선의 기울기였지. 그치? 그러면 좌 미분계수라는 말을 다르게 생각하면 왼쪽에서 접하는 기울기를 뭐라는 거야? 왼쪽에서 접하는 기울기. 알겠니? 자, 우 미분계수라는 건 오른쪽에서 접하는 기울기를 뭐라는 거야? 그럼 이게 같아야 된다는 게 무슨 말이냐? 왼쪽에서 접하는 기울기들이랑 오른쪽에서 접하는 기울기들이 결국 같을 때 극한이 아, 뭐야? 미분계수가 정의된다는 거야. 괜찮아? 자, 그럼 봐봐. 자, 오른쪽에서 접하는 기울기 볼게. 그럼 처음에 이렇게 접하겠지, 기훈아, 그치? 기울기가 양수야, 음수야? 음수지. 근데 점점 지금 원점에 가까워지면서 결국은 어때? 영에 가까워지죠? 맞아? 이렇게 점점 점점 접하다가 마지막에 점점 가까워지면은 x축과 평행하게 되겠지, 그치? 이해되니? 음. 자, 그럼 이번엔 오른쪽에 대한 접선의 기울기 볼게. 자, 종호가 이렇게 접하겠죠? 무슨 수야? 양수지, 그치? 접선의 기울기가 양수야, 지금. 예인이 괜찮아? 지연이 괜찮아? 양수야? 자, 근데 원점에 가까워지면서 그 기울기가 점점 완만해지면서 어디에 가까워져? 영에 가까워지잖아, 그치? 그럼 정말 영에 근접했을 때는 결국은 그 미분계수가 뭐가 돼? 영이 되겠죠. 맞아? 그러면 얘는 좌미분계수도 영이고 우미분계수도 영이니까 결국 뭐가 돼? 아, 미분계수가 영이구나. 이렇게 보겠다는 거야. 이해됐습니까? 어. 자, 근데 이렇게 생긴 그래프를 봐봐.
절대값 x. 이 그래프를 볼게. 규훈아, 우리 이거 많이 봤었지, 그치? 그래프 어떻게 그려? 어, 이렇게 그리잖아, 그치? 맞아? 자, 그럼 똑같이 그릴게. 자, 이렇게 그릴게. 얘는 x는 영이죠. 괜찮아? 어. 자, 그럼 봐봐. 미분계수 확인하려면 왼쪽의 접선과 오른쪽 접선 확인해야 돼. 자, 종호가 왼쪽에서 접할 때 기울기 몇이야? 어, 음수. 정확히 몇이야? 마이너스 일이지, 그치? 마이너스 x니까, 그치? 자, 근데 얘는 봐봐. 얘는 이 접선을 점점 원점에 가까워지게 할 때 점점 점점 점 완만해지면서 x축에 가까워지잖아, 그치? 근데 기훈아, 얘는 몇 차함수지 지금?
일 차.
어, 항상 몇이야, 기울기가?
마이.
항상 마이너스 일이야. 맞아? 그리고 오른쪽에서 접할 때도 보자. 예인아, 이렇게 접하든 이렇게 접하든 이렇게 접하든 기울기가 항상 일이죠. 맞지? 봐봐. 얘네 둘은 점점 점점 접선의 기울기가 영에 가까워지는 형태였잖아. 그치? 얘는 계속 항상 몇이야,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 얘는 항상 기울기가 몇이야? 일이지. 맞아? 어. 그럼 우리가 내가 아까 설명했던 좌미분계수랑 우미분계수가 같아 달라? 다르죠? 맞잖아. 얘는 항상 빼기 일이라며. 얘는 항상 일이라며. 그렇다는 건 여기서 미분계수가 정의가 돼, 안 돼? 안 되겠지. 어. 그러면 쉽게 말하면 지금 이렇게 보이는 뾰족한 점에 대해서는 미분이 안 된다는 거야. 알겠니? 어. 그리고 우리가 앞으로 이 뾰족하게 생긴 점을 뭐라고 부를 거냐면 첨점이라고 부를 거야. 첨점. 첨점. 이해됐니? 어. 그럼 기억해야 될 게 이 첨점이라고 하는 지점에서는 미분이 안 됩니다. 근데 그래프 봐봐. 연속이야, 불연속이야? 연속이죠. 그래프가 이어져 있으면 뾰족하든 곡선이든 무조건 연속이야. 근데 그 중에서 이렇게 뾰족한 건 첨점인데 연속이지만 뭐가 안 된다? 미분은 안 된다는 거야. 그럼 내가 여기서 지금 알려줄 게 뭐가 있냐면 첫 번째가 뭐냐면은 자, 함수, x는 a에서 미분이 가능하면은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되는 사실이 뭐냐면 x는 a에서는 반드시 연속이 됩니다. 알겠니? 어, 됐어요? 어. 자, 근데 뭐가? 얘는 항상 성립해. 얘는 항상 성립하는데 자, 이거에 역이 되는 요 새끼는 뭐가 성립하지 않는다라는 거야. 얘는 성립하지 않아. 연속이라고 해서 무조건 미분이 된다는 건 아니야. 그게 뭐라고? 첨점이야. 알겠니? 봐봐. 얘 연속하잖아. 이어져 있어. 근데 여기서 왼쪽 미분계수하고 오른쪽 미분계수가 다르잖아. 그치? 그럼 미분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라는 거야. 자, 하나 더 예를 들어볼게. 자, 내가 임의로 만든 그래프야. 자, 요렇게 생겼어. 그냥 요렇게 생겼다고 해볼게. 이해됐니? 자, 여기도 그냥 x는 영이라고 해볼게. 자, 미분 되는지 확인하고 싶어. 그럼 다르게 물어볼게. 연속은 되니?
연속이긴 해. 뾰족하잖아. 그치? 이어져 있잖아. 연속이야. 자, 그럼 왼쪽에 미분계수 보자. 자, 기훈아, 기울기 음수인 거 맞아? 근데 음수가 점점 더 작아지고 있지, 그치? 종우가 저 다 작아지고 있죠, 점점. 점점 작아지다가 점점 작아지다가 어떻게 돼? 기울기가 음의 무한대가 되겠지. 맞아? 자, 오른쪽에서의 접선 봐봐. 양수야. 점점 가팔라져. 점점 커져. 점점 커져. 어떻게 돼? 양의 무한대가 되죠. 왼쪽 접선은 음의 무한대고 오른쪽 접선은 무한대지. 미분계수 생겨, 안 생겨? 안 생기죠. 왼쪽 오른쪽 다르니까. 어, 그럼 미분 돼, 안 돼? 안 돼. 하지만 연속이야. 그런 점을 우리가 뭐라고 하겠다? 아, 또 첨점이라고 하겠다. 이해되셨습니까? 어, 자, 그럼 이걸 통해서 우리가 뭘 할 수 있다? 아, 우리가 미분이라는 게 기본적으로 가능하면은 반드시 그 그래프는 뭐가 된다? 연속이 됩니다. 알겠죠? 근데 연속이라고 해서 반드시 미분이 된다는 뜻은 아니에요. 이해되셨나요? 어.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두 번째로 알 수 있는 사실은 뭐냐면은 <clears throat> 자, 규현아, P면 Q이다 라고 하는 거 우리가 보일 때 명제라고 해서 배웠죠. 그쵸? 자, 주어진 명제가 참이면은 그거에 뭐도 참이야? 대우도 참이잖아. 그치? 그럼 이게 무슨 뜻이야? 만약에 x는 a에서 연속이 아니라면, 연속이 아니라면 당연히 이 새끼는 뭐도 안 된다? x는 a에서 미분도 불가능한다. 이 뜻입니다. 알겠죠? 어. 자, 그럼 얘는 성립해요. 요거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반대로 이거의 역은 반드시 성립한다고 볼 수 없겠죠. 맞아? 어, 이거의 역은 성립한다고 볼 수 없겠지. 요거 두 개 기억하라는 거야. 정확히 말하면 요걸 기억하라는 거겠죠? 밑에 거는 뭐니까? 대우법을 사용한 거니까. 여기까지 괜찮습니까? 자, 첫 번째, 미분 가능하면 연속입니다. 하지만 연속이라고 해서 미분이 되는 건 아니야. 그의 예시가 뭐라고? 첨점이라고 했죠. 자, 우리가 첨점이라는 걸 볼 때는 항상 뭐 본다? 좌미분계수하고 우미분계수를 꼭 신경 써야 된다. 알겠지? 따라오셨어요? 음. 자, 오늘 요 개념까지 진행하면 그냥 한, 한 단원 끝난 거야. 어, 근데 오늘 문제풀이를 끝까지 갈 건 아니야. 목요일까지 해서 끝낼 거야. 알겠지? 음. 자, 그럼 문제 보도록 할게요. 몇 번 볼 거냐면은 이백이십육 번하고 이백이십칠 번 보도록 할게요. 어휴, 하품 오셨고요. 그래도 진도 나가야지. 자, 기훈아, 이거 어떻게 그려? 그치. 절대값의 일 차식의 절대값이 무조건 V자. 그치? V자 기억하자. 이게 뭐야?
간지러워.
아, 나도 이런 줄 알고 있는데. 이건 안 돼요. 어. 우리가 얘 의의는 지켜야지, 그치? 자, 이렇게 생겼겠지, 그쵸? 어. 자, x가 이라고 합니다. 근데 문제에서 지금, 야, 얘들아, 이거 보자마자 뾰족하지? 뭐 생각해? 첨점 생각해야 돼? 그럼 뭐 생각해야 돼? 연속은 하겠지만 미분은 안 돼. 그치? 자, 이백이십육 번에서 뭐라고 돼 있어? 연속성을 조사해. 오케이, 연속돼요. 연속 오케이.
자, 두 번째 미분 가능성을 보여달래. 자, 미분 가능하니? 미분은 불가능하죠, 그쵸? 맞아요? 어, 그러니까 이에서는 불가능하지. 그럼 만약에 건이야, 여기가 엑스 삼 있겠죠, 그치? 여기서는 연속이고 미분도 가능하겠죠, 그쵸? 어, 이건 상관없어. 지금 이 첨점에서 물어보는 거기 때문에 그런 거야. 좀 괜찮아? 음. 자, 그 다음에 이백이십팔 번 보자. 이백이십팔 번 같은 경우에는 에프엑스가 두 개로 쪼개져 있네. 자, 여기에 별표 하나만 해줄까? 어, 기본 내용이긴 한데. 이엑스 세제곱, 자, 그 다음에 육 엑스 마이너스 사. 자, 그 다음에 이 새끼가 x가 일보다 크거나 같고 x가 일보다 작다. 자, 이렇게 한번 보도록 할게. 괜찮죠? 음. 자, 지금 보면은 뭐 일에서의 연속성과 뭐 미분 가능성을 조사하라 이렇게 돼 있어. 그럼 그래프 내가 간단하게 그려볼게. 자, x가 일 여기 있다고 할게. 시은아, 일 대입하면 몇이야?
이요.
어, 이예요. 대단해요. 자, 기훈아, 그럼 이 대입하면 몇이야?
십육.
십육. 점점 커지죠? 그럼 그래프가 뭐 정확히는 아니겠죠? 뭐 이런 식으로 올라가겠지. 괜찮니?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일보다 작을 때는 몇 차 함수를 그리래? 일 차 함수를 그리라고 돼 있잖아. 자, 건이야, 일 대입하면 몇이야?
이.
그럼 여기서 만나긴 하겠네, 그치? 어, 그래프가 기울기 육이니까 뭐 이렇게 되겠죠. 맞아? 자, 그 얘는 연속은 일단 오케이죠, 그쵸? 연속은 오케이야. 자, 그럼 종호가 미분이 가능할까? 그러니까 이런 건 좀 조심해야 돼. 잠깐 봐봐. 지금은 내가 약간 정확히 못 그렸기 때문에 뭔가 꺾여 보이잖아, 그치? 맞아? 어, 근데 이게 조심해야 될 게, 봐봐. 직선이 이렇게 오고 여기에서 이렇게 곡선이 생길 수도 있는 거거든? 이렇게 생기는 건 첨점이 아니잖아, 그치? 근데 내, 내가 그린 걸로만 보면 첨점이겠지만 실제로는 모르잖아, 그치? 그래서 뭐 하냐면, 자, 우리 이미 무슨 법 배웠다고 했죠? 미분법 배웠다고 했잖아요, 그치? 그럼 뭐 할 수 있어? 지금 주어진 식을 각각 미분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사실? 그치? 자, 미분해보자. 자, 미분하게 되면 첫 번째 거는 육 엑스 제곱이 될 거고 x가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 자, 두 번째 거는 육 이렇게 될 수 있어. x가 일보다 작을 때. 여기까지 괜찮니? 자, 그럼 우리는 어디에서 확인하고 싶은 거야? 일에서 좌 미분계수랑 우 미분계수를 확인하고 싶은 거잖아. 맞아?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좌 미분계수 같은 경우에는 일보다 작은 거잖아. 그치? 맞아, 정우가? 그럼 여기다 일 대입하면 몇이야? 그럼 요 근처에 접선의 기울기는 육이라는 거지, 그치? 괜찮니? 자, 그 다음에 건이야, 우 미분계수 같은 경우에는 여기다 일 대입하면 되겠죠? 그치? 일보다 큰 거니까. 그럼 대입하면 몇이야? 얘도 육이지, 그치? 그렇다는 거는 좌미분계수도 육, 우미분계수도 육 이렇게 되죠, 그쵸? 그럼 결국 이 부분에서 연속도 가능하고 미분도 가능하다는 거지. 어, 그럼 결과적으로 미분도 가능한 거죠. 그쵸? 음. 그러니까 다 확인하셔야 돼요. 음.
우리가 미분법을 그냥 모른다는 가정하에 문제를 다 접근했으면은 이백십칠 번부터 이백이십오 번까지 풀이 방법이 되게 난해했겠죠. 그쵸? 우리 뭐 해야 돼? 우리 여기서 나왔던 이거 있잖아. h, 그치? 여기다가 다 대입해서 뭐 해야 돼? 약분해서 극한값 구해야 돼. 근데 그렇게 못하지, 그치? 어, 그래서 미분법 미리 알려준 거라고 했죠. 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백삼십삼 번 볼게요. 이삼삼. 어, 이삼삼 아까 뛰어넘었던 걸로 기억하고 별표 두 개만 하자. 아, 하나만 해야 돼. 하나만. 하나만. 어, 잠깐만. 내가 여섯 시부터는 수업이 없으니까 뒤에 더 연장 수업해도 상관없다는 거잖아. 그치? 후후. 네. 뭐 불만이시면 엄마한테 한번 얘기해봐. 엄마, 선생님이 수업을 더 해주신다는데 나 화가 나, 어떡하지? 그럼 엄마가 너한테 화가 날 거야. 아니죠? 어, 좋습니다. 네. 자, 다음 함수 에프엑스에 대해서 어, 기훈이 뒷땅 까지 말고. 자, 자, limit. 자, 이 정도면은 어, 지훈이가 슬슬 한국에 올 것 같은데, 이 정도면. 그치? 어. 하하. 자, 보겠습니다. F. 자, 보겠습니다. 자, 이걸 보고 우리가 뭘 확인해라? 이게 미분계수의 정의가 될 수 있는지 확인하라는 거야. 자, 그럼 볼게. 자, 앞에 거 x값에서 뒤에 거 x값을 빼면 h 됩니까? 그치? 그 얘는 이 식 자체가 뭐가 됐다? 미분이 됐다는 식이지. 뭐에 대해서? h 앞에 있는 숫자 x에 대해서. 어, 그래서 미분계수의 정의를 꼭 기억하라는 거야. 알겠지? 자, 니은 보겠습니다. 자, 니은 같은 경우에는 규현아 뭐라고 돼 있어? 델타 x가 영으로 간다고 돼 있죠. 근데 우리 이거 뭐로 바꾸기로 했지? 어, h로 바꾸기로 했죠. h로 바꿀 거고, 자, h분의 에프 일 플러스 h 마이너스 에프 일이죠. 자, 그럼 얘도 봐봐. 자, x값에서 x값 빼니까 분모랑 똑같죠? 맞니? 그럼 얘도 미분이 됐단 놈인데, 자, 뭘 대입했다는 거야, 규현아? 얘는 일을 대입했다는 거죠. 그쵸? 그럼 얘랑 얘랑 같은 거야, 다른 거야? 다른 거지, 그치? 그치? 어. 자, 디귿 보겠습니다. 자, 디귿 같은 경우에는 뭐라고 돼 있어? 자, t가 x로 갈 때, 자, t-x분의 에프티에다가 마이너스 에프엑스 이렇게 된 거죠. 괜찮아? 자, 그럼 물어볼게. 종호가 t에서 x 뺀 게 분모랑 똑같아? 똑같죠? 그럼 얘도 뭐를 나타냈다? 미분계수를 나타내는 거다. 그치? 자, 그럼 물어볼게. 여기서 t를 대입하는 걸까? x를 나타내는 걸까? X입니다. 봐봐. 지금은 변수가 t야. 맞지? 어, 우리 원래 뭐였냐면 뭐 x를 이렇게 a로 보냈잖아. 그치? 이건 변수가 x라서 그런 건데 얘는 지금 변수가 t잖아. t를 x로, x로 보내겠대. 어, f prime x가 되는 거지. 그럼 일단 기역하고 디귿이 서로 똑같은 거죠. 맞아요? 기역 디귿 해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리을 봐봐, 리을. 자, 리을 같은 경우에는 x에서 델타 x 뺀 거랑 분모랑 다르죠, 그쵸? 얘는 정의할 수 없겠네, 그치? 어, 그러니까 답은 그냥 기역하고 디귿 이렇게 되겠죠. 됐습니까? 음. 자, 이렇게 해서 영상 한번 끊고.